쟤네 인생.
물에다가 우유 섞여 있어.
빨리 컵 가져와요.
아빠!
안녕하십니까.
컵 빨리. 아!
지금은 친구랑 있어요.
빨리 달라고.
화장실 간다.
아니 이게 무슨 컵이야? 빨리 컵 제대로 된 거 달라고.
아니, 여기다 그냥 우유 부어 먹고 요거 부어 먹으면 끝이잖아.
아니야, 나 따로 먹을 거야.
이게 컵이야.
빨리 줘.
이게.
아니 빨리 달라고 컵을.
아니, 요렇게 해서 이렇게.
컵 빨리 달라고.
아니, 딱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
컵 빨리 달라고.
아빠, 나 치킨 먹고 싶어. 치킨 빨리 시켜줘.
야, 씨.
컵. 컵 빨리 내놔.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된다고.
아, 컵 빨리 내놔.
아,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된다고.
빨리 내놓으라고. 컵!
씨, 멘트가 따로 없네. 무슨 여기가 상어극장이야?
아빠 소리 지르지 마.
나 아빠 아니거든.
아빠 맞잖아.
다 먹, 다 먹었다. 우유 알아서 이제 버려. 다 먹었어, 우유.
설마 저거 유통기한 안 지났지?
왼수 씨.
아빠.
어디 보자.
아직 한 명도 안 들어왔다.
십이월 십일일까지야.
어?
십이 일, 십이월 십일일까지라고.
야, 오늘이 십이, 구, 아, 구일이구나.
응? 응.
다행이다.
저기요, 그 지금 몇, 몇 명 들어왔죠?
어? 한 명.
야, 얘네 완전 왼수야.
나. 나만 들어와 있어.
제가 차라리, 제가 차라리 아빠였으면 좋겠다.
난 치킨 안 시켜요?
맞아요. 치킨 왜 안 시켜?
근데 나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이 어디서 하는지 몰라.
아빠! 아빠!
아빠 아니라고, 이 멍충아.
치킨 시켜줘. 치킨 시켜달라고.
치킨 시켜달라고.
아빠, 나 물.
야, 여기 있잖아. 이거 이다리 그냥 쳐. 그냥 먹은 거니까 그냥 먹어. 쟤 또 뭐해? 아우, 어지러워. 살판 났네 아주. 야, 이거 근데 왜 간이 여기 있냐?
응?
사람 간이 있네. <gasps> 뻥이야?
<laughs>
여기 설마 그걸 믿겠어?
어, 범버 유튜버님 어서와요.
아, what?
안녕하세요.
아이요, 나가세요 이제.
야, 스트리트 게이머 다운받아줘.
아, 무거워.
안 다운받아.
아우 씨. 아우, 이 손님들의 왼수 씨.
소심한 일상 들어가, 그러면 유튜브로. 어?
어?
그럼 소심한 일상 쳐봐, 소심한 일상.
야, 이 왼수들아.
못 본데 나 이거.
님들아, 저 좀 살려주세요. 이 왼수들이 저 괴롭혀요.
아, 그럼 나 실시간 볼 수 있단 말이야.
이미 같이 옆에 있는데 뭐하러 보니?
유튜브로 영상 찍는 사람도 있어. 전화 늦, 늦어서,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우, 짜증나.
죄송합니다. 범버 유튜브님 추천 고마워요.
얘 또 이씨 뭐 이렇게.
Good!
뭐야?
뭐하냐? 코망, 코,
Good! 야, 말하는 것 뿐이야.
꾸.
정색하지 마시.
근데 요즘에 나 매니저 안 들어와. 나 그래서 매니저 다시 뽑을 생각이야.
매니저?
너 반말해?
어, 매니저 왜 안 들어와? 나 원래 단골이랑 반말하는데? 단골 손님들이랑 반말하는데? 내 단골 손님 많아. 뒤에 친구인가? 내 친구 일, 친구 이, 친구 삼이에요.
뭐야?
남사친이 있어요, 남사친.
남사친이 뭐예요?
남자 사람 친구.
예. 어우 씨, 이렇게 힘들어 나만 이래. 씨. 야, 너네 손님이니까 너네도 이래.
야, 손님이 다, 다, 당연히 앉아있어야지. 원래 손님은 가만히 앉아있는 거야.
좋아, 이거 나 청소 도와주는 사람 내가 천 원 준다.
저는 해고하지 마세요. 잘 들어오세요. 야, 천 원 가지려고 그러냐?
이천 원.
배신자.
이천 원.
저 이것들만 하면 저 졌다 넣으면 천 원이야. 그럼 이천.
아, 저 청소하겠습니다.
야, 아니야, 그런 거잖아. 나한테 몰랐던데.
청소 무엇을 하면 됩니까?
야, 이 과자 졌다 다 넣어줘.
어디에?
저기 쪼리뽕 세 개 있는 데 있지? 안 넣어주면 그냥
아, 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야, 내가 할 거야.
기다려.
켜주세요!
청소를 해야 돼 일단.
아, 이거부터 넣어야 하잖아.
아, 이거는 그냥 졌다 놓고.
이거 그러면 여기다 넣어.
에? 아니지. 봐봐. 이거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놓고 이걸 여기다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걸 위에 올려야지. 자, 돈 낸다.
돈 내놔.
갈아서 먹게.
저도 주세요.
민경이는 그거 다 넣어줬으니까 천오백 원, 넌 천 원 도와줬으니까.
예, 천오백 원.
야, 나도 다 넣어줬잖아.
아, 민, 넣어줬긴 했는데 이게 안 다치니까 민경이가 대신 그걸 다치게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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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줬으니까.
천오백 원. 깎아서 먹어야지.
까까!
난 치즈문 해, 사야지.
아니, 뉴텔라!
왜 안 들어오는 거예요?
저 님 싫어서요.
그럼 몇 명인데?
몰라. 안 해, 나.
안 해.
나 주은으로 할 거야.
준우?
주은.
아, 힘들어, 씨.
그런 거 가지고 힘들면 안